명함을 파가지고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일 인 기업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실은 법인 사업자도 내지도 않고 하는 것들이 생각해보세요. 되게 구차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얼마나 구차할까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 비즈니스 카드를 갖다가 일부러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구차할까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지 말라는 의미에서 마흔에서 뭔 일을 해야 되지, 그 이후의 삶에 가서 아, 명함이라도 파가지고 날 증명하기 위해서 그걸 그냥 상징뿐인 걸 갖다 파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간다. 그럼 자기를 속이는 거잖아요. 그건 가족들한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마흔에, 그래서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마흔에 여러분들이 자기 이름만으로, 자기를 호명하는 것만으로도 자기 존재 가치가 충분히 드러날 수 있게 마흔에 준비하세요. 준비하면 돼요. 다 돼요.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마흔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요. 많은 것들 받고 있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마흔의 의미를 저는 새로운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드는 시기라고 좀 정의를 다시 좀 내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때 하세요. 구차하게 막, 아, 이름뿐인, 그러니까 그 명함뿐인 명함을 만드는 것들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준비하셔가지고 마흔 이후에 오십, 육십 될 때 자기 이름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을 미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쓸데없이 그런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 얼마나 구차해요. 그렇지 않아도 비참한데 퇴직하고 나면 자기 존재가치 없는 것 때문에 얼마나 비참한데요. 명함 지금 보니까 뭐 새로 디자인하고 하면 한 육만 원 정도 돼요. 새로 디자인해가지고. 그래서 그거 한번 파고 나면, 제가 해봐서 알아요. 한번 파고 나면 다시 만 오천 원씩 해가지고 다시 발행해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매년 그 하나씩을 만약에 받는다 그러면 처음에 할 때 육만 원, 칠만 원 해가지고 해서 자기 혼자 가지고 디자인해가지고 명함 파는 거 이런 것들. 아, 기분 썩 좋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만 가지고도 충분히 내부의 인물사전에 등록될 수 있을 정도로 자기 자신 존재 가치를 만드세요. 연예인 중에 자기 이십 대 때 자기가 추구했던 가장 큰 목표가 뭐였냐면 네이버에 자기 인물사전을 올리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올라갔더라고요. 그 친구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목표를 잡아놓고 최소한 네이버에 내 인물사전을 검색했을 때 올라갈 수 있게 그렇게 자기 존재 가치를 충분히 만드는 거에 몰입을 하세요. 그걸 마흔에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마흔에 그런 준비들을 할 수 있는 거. 그게 특히 지금 팔십오 년생이잖아요. 팔십오 년생이 딱 마흔이잖아요.
이분들은 이때부터 준비를 하신다고 하면 십 년이면 충분히 자기 자신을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은, 방법들은 많아요. 그리고 특히 그걸 갖다가 직장에 있을 때 하는 거하고 퇴직한 이후에 하는 거는 천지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직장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다 사라질 거라고 얘기했던 것들 있잖아요. 월급, 명함, 인맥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나를 개발할 수 있는 개발 수단이라는 걸 갖다가 마흔에 깨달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퇴직 이후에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는 순간에 자기 개발하기 위해서, 자기 소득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은 품은 많이 들어가는데 아웃풋이 없어요. 근데 마흔에 준비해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조금만 수고로움, 수고로움이라는 건 뭐냐면 보통 일곱 시에 출근한다 그러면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거, 두 시간 먼저 일어나가지고 한 시간 동안 나한테 투자하는 거. 퇴근해가지고 만약에 여섯 시에 퇴근한다 그러면 요즘 다 정시 퇴근하니까 여섯 시에 퇴근한다 그러면 여섯 시에 퇴근해서 학원이라든가 아니면 서점이라든가 다른 데 가가지고 자기 개발하는데 두 시간만 투자하는 거. 하루에 세 시간이잖아요. 하루에 세 시간만, 아, 이것도 싫다고 그러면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사이에서 그냥 멍하게 유튜브나 보고서 아니면 다른 게임이나 하면서 그 시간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 동안에 공부를 한다든가 하는 걸 통해 가지고 충분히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런 부분들을 해나간다 그러면 십 년 동안에 월급 나오고 명함 나오고 인맥 있을 때 그걸 해놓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때 만들어 놓은 것들이 나중에 가서 다 빛을 발해요. 그때 자격증을 만든다든가, 그때 취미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그때 진짜 소중한 사람들 인맥을 갖다가 만들어 놓는다든가 하는 부분들은 나중에 다 역할들을 합니다. 그때 안 해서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다 준비해 놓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아, 월급, 명함, 이 인맥, 이게 얼마나 큰 힘인지 그게 사라지고 나면 알아요. 그걸 먼저 깨닫는 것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퇴직의 순간을 기억하는 순간에 아, 이것들이 정말 소중하구나 하는 것들을 갖다가 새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달 벌어서 그달 쓰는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심지어는 다음 달에 월급 나올 것까지 카드나 이런 걸로 쓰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요. 할부라는 거예요. 할부라는 건 내가 미래에 나올 월급을 가지고서 현재 물건을 사는 거잖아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요. 내가 벌었던 것들이 계속 쭉 나오고 그달 벌었던 건 좀 그달 다 쓰면 된다는 생각을 갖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결국은 월급의 굴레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 관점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은 월급이 가지고 있는 참다한 의미들을 전혀 파악하지 못합니다. 월급이라는 건 그달에 쓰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벌어놓은 월급이 특히 마흔에 벌어놓은 마음의 흑자폭이 높을 때 벌어놓은 건 뭐냐면 퇴직 이후에 이십 년, 삼십 년을 갖다가 살아가는 자산으로서 쌓아가라는 의미가 월급에 포함되어 있는 얘기입니다. 그 의미를 모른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계속 쓰고 난다면 퇴직 이후에 그 월급이 사라지는 순간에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 토대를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마흔, 그때 월급이 흑자폭이 가장 높은 그 시점에 그 중에 최소한 마흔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저축하셔야 돼요. 저축이라는 건 뭐냐면 소득으로 들어온 돈을 갖다가 자산으로, 불변의 자산으로 탈바꿈 바꿔주는 작업들이에요. 돈을 쌓아가다 보면 나중에 집을 산다던가 아니면 불변하는 가치 있는 자산에 대해서 그쪽으로 계속 전환하는 작업들을 해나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월급이라는 관점을 갖다가 그달에 쓰는 비용이라는 생각을 갖지 마시고요. 그걸 미래를 위해 내가 쌓아가야 될 자산이라는 생각으로 월급을 바라보는 걸 첫째 부분 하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 부분은 뭐냐면 월급이 고정적으로 나오는 고정적인 돈이잖아요. 퇴직하고 나면 저 이제 저작권료라는 걸 받아서 일 년에 두 번 정도 이제 소득을 벌어들였는데, 일 년에 두 번 나오는 소득과 매달 나오는 소득, 고정적으로 나오는 소득과 돈을 쓸 수 있는 규모의 방식이 달라요. 고정적으로 매달 나온다는 얘기는 뭐냐면 고정적으로 저축할 수 있고 고정적으로 내 삶의 생활을 갖다가 통제할 수 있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월급이 고정적으로 나오는 그 힘을 갖다가 정확하게 월급장이 시절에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게 사라지는 순간에 고정적으로 나오는 돈의 힘이 얼마나 내 경제적인 삶의 토대에 큰 영향을 미쳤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월급은 그달에 쓰는 비용이 아니다. 첫 번째 부분. 두 번째 부분, 월급이 고정적으로 나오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내 삶의 토대를 갖다가 형성해야 된다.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한 것들은 월급의 관점을 미리 가지셔야 됩니다. 세 번째 부분은 월급이라는 건 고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중에 일부를 고정적으로 쌓아가게 되면 바로 축적의 의미가 있다는 걸 갖다가 아셔야 돼요. 이 세 가지에 대한 것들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그렇게 월급을 바라봐야만이 이게 들어오는 순간에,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순간에 내 주머니에서 어떻게 묵혀지고 어떻게 숙성될 건가에 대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기본 토대가 형성이 됩니다. 근데 지금 대부분의 분들은 월급이 가지고 있는 그 힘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요. 특히 사십 대 팀장에 딱 달고 나면 팀장 수당이라는 게 붙고 다른 것들이 올라가잖아요. 아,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해가지고 직급만 올라가면 월급이 얼마나 올라가는데. 근데 직급을 올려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역할들을 갖다가 이건 외부적인 통제잖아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변수가 아니잖아요. 월급은 내 안에 주머니에 들어오는 순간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변수잖아요. 이걸 쌓아놔서, 쌓아놔 자산으로서 축적되면은 그게 막강한 힘을 발휘한다는 걸 갖다가 이해하고 있는 사람과 못하고 있는 사람들은 차이가 큽니다. 근데 지금 사십 대에 계신 분들한테 사십 대 후반으로 가게 되면 이제 이걸 이해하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많이 축적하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사십 대 초반에 이걸 이해한 사람들은 퇴직하는 순간에 보면 기본적으로 자산을 쌓아간 기준이 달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저희 와이프가 제가 팀장에 다는 순간에는 제가 팀장에 달고 난 다음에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와이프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 다 저축했더라고요. 월급도 많아졌는데 칠십, 팔십 퍼센트 저축하니까 이 쌓아가는 속도가 처음에 사원일 때, 대리일 때, 과장일 때 이때 쌓아가는 속도는 이렇게 가는데 팀장부터 이렇게 확 쌓아더라고요. 그래서 사십 이후에 십 년 동안의 돈을 쌓아뒀던 것들이 직장생활을 했던 분들이 와이프가 그게 비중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된다고 하더라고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 그 월급 가지고 쌓아가서 자산을 축적하는 이게 무한급수적으로 올라간다는 걸 이해하고 계신다면, 아, 그 돈을 갖다가 여러분들 좀 편리 삶의 가구 잡기 위해서 벤츠 사는데 쓸까요? 할부해가지고. 아, 감당이 가능해요. 할부해도. 그때는 가능한 나이에요. 그리고 최소한 이천 씨씨 이상의 차를 갖다 몰아야지 팀장으로 가구 잡, 잡을 수 있는 정도 되니까 차를 바꾼다든가 그것도 할부로 다 바꾼다든가 이렇게 소비하는데 여러분들이 월급을 갖다가 쓴다고 그러면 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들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월급은 그달에 쓰는 비용이 아니라는 거, 축적해서 쌓아져서 여러분들을 자산화시켜서 자산의 힘으로서 월급이 사라지는 순간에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튼튼한 토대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월급에서 비롯된다는 여러분 생각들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십 이후에, 육십 이후에, 은퇴 이후의 삶이 기본적인 경제적 토대를 마련할 수 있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